근데 나 며칠 전에 파리바게뜨 갔는데 옛날이랑 빵이 완전히 달라졌더라? 옛날에는 진짜 그냥 빠바빵 그냥 빠바빵이었잖아.
빠바빵.
근데 요즘은 좀 케이크도 그렇고 디벨롭 됐어.
어, 그래?
좀 디벨롭 됐던데? 메론 크루아상에 슈크림이 가득. 이거 맛있겠다.
우와.
그지? 이거 하나 올려줘. 와, 자기가 좋아하는 맘모스빵이다.
와우.
자기 맘모스빵 하나 할래?
아니.
알았어. 와, 나 파운드 케이크 저런 거 진짜 좋아하는데.
내 생각에 나 니어에서 먹고 싶지.
이거 맛있겠다. 와, 소보루빵이다. 나 소보루빵 진짜 좋아하는데.
안 좋아하는 걸 고르기가 힘들 것 같은데.
맞아.
어때?
와, 커피 진짜 맛있다.
어?
커피 맛있어. 아니, 이쪽을 먹어야지 자기야 크림이 더 맛있잖아.
나 사실은 난 끄죽이 더 좋긴 해.
나던데. 바삭한 게?
어.
그래서 내가 소보루를 좋아해. 와! 크림을 먹어야 되네. 왠 줄 알아?
와!
대박이지?
그걸 먹어야 돼.
<laughs> 카메라 먹어. 이걸 먹어, 이걸. 와, 근데 크림 조금 아쉽다. 너무, 너무 조금이야.
근데 맛있다는데 이거.
그지? 너가 남기면은 싸가면 되지 했는데 <laughs> 싸가면 없어.
괜한 걱정이네.
더 싸가면 되지 그 뜻이었지.
웃음이 참 많아. 우리 그런 참 좋아요.
<laughs> 너무 웃기잖아.
연상과 연하의 좋은 점. 까먹었다.
<laughs> 아니, 되게 비범하게 얘기할 것 같이 해놓고 찾아봐.
기다려봐.
너 나한테 돼지라고 했냐?
기억 안 나.
기억 안 난다고? 마카롱 살 때 나한테 돼지라 그랬는데?
기억 안 나.
재미없다. 어떡하지?
뭐 어때?
근데 너무 재미가 없는데.
괜찮아, 뭐 어때?
웃긴 장면이 많이 없어.
괜찮아, 뭐 어때? 700명 됐네 벌써.
정말 행복해.
아, 찍고 있구나.
자기 한번 봐볼래? 아, 나 여기 꼬랑지가 이상한 것 같아. 아무리 봐도. 이거 봐. 좀 여기가 없으면 봐봐. 어떻게 생각해? 네.
중증외상센터의 그 경원이 있잖아, 경원이.
경원이가 누구야?
그 있잖아, 그 머리 기네. 그 느낌 나는데.
약간 비슷한 것 같기도?
어.
그분 잘생겼는데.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 보는 거 너무 서운한 것 같아.
근데 어떻게 부영이 일하는
아, 그래서 알바를 월반수만 하고 싶었던 건 꼬여버렸어. 5일 내내 일하게 되어서.
가서 너가 하겠다 했잖아. 아, 네 할게요.
<laughs> 아니 근데
그리고 그 사람이 하라고 한 것도 아니야. 아, 우리가 근데 알바 구해야 되는데. 그럼 제가 그 알바 할게요. 이랬잖아.
아니
어, 그럼 그 아침 제가 다 할게요. 지가 이래놓고 나서 아, 나 알바 괜히 3일만 하려 했는데 이러면 남 탓하면은.
아니 남자 게 아니라 하기 싫은 자가 하나 있고 근데 해야 되니까 하는 사람이 있고 두 개랑 지금 싸우는데 어쨌든 하긴 할 거야. 근데 이제 말로는 하기 싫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아, 열심히 해야지. 어떡해.
잠깐만, 나 좀 잘게.
안 돼. 빨리 장난치지 마.
어, 재밌는 얘기해봐. 그럼 안 잘 수 있을 거야.
그래.
재미없으면 바로 잘 거야.
알았어. 옛날 옛날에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같이 살았어.
근데 할아버지가 <laughs> 산으로 나무를 캐러 갔거든?
나무를 베러 간 게 아니라? 그러면 안에 산삼 같은 뭐 이런 느낌의 뿌리 식물을 얘기하는 거잖아.
<laughs> 나무를 베러 갔어.
어.
나무를 베러 갔는데 냇가에 똥을 싼 거야. <laughs> 싼 거야. 싼 거야. <laughs> 진짜로 냇가 배가 너무 아파서 냇가에 똥을 싼 거야.
자기 얘기를 할아버지로 빗대서 얘기하지 말고.
아니 아닌데 아들이 손을 씻고 있는데 갑자기 된장이 내려온다 하고 된장인 줄 알고 그걸 주운 거야. 할머니, 냇가에서 된장이 내려와서 된장을 건졌어요. 할아버지가 그거 내 똥인데 <laughs> 이런 거야. 재미없지? <laughs> 근데 이거 우리 이모가 옛날에 나 어렸을 때 얘기해 준 거거든?
아, 진짜로?
근데 우리 이모가 이야기를 진짜 재밌게 해.
어.
나중에 우리 이모한테 얘기 들려달라고 해.
용훈이 어머니랑 좀 닮으셨다. 왜 웃어?
찰나의 순간 그 생각을 한다는 게 너무 웃겨서. 와, 종로다, 종로.
야, 무슨 어디야? 무슨 어디야? 저기 농약 씨앗 하는데 먹을래?
아, 농약?
어, 농약 먹을래?
아, 아니, 안 먹고 싶은데. 여기 약국 있네. 너 먹을 약 사면 되겠다. 아직 약 안 먹었지? 난 호떡 하나 먹고 싶긴 한데.
무조건 먹어야지.
그치? 호떡 맛집 한번 찾아볼까?
그래? 내가 찾아볼게.
그래, 그래.
아니, 안 찾을래. 그냥 길 가다 그냥 들어간다 그냥 맛있는 그냥 들어가면 그냥 호떡 뭐 밀가루에다 그냥 안에 그냥 뭐 넣는 것도 똑같지 뭘.
그래, 그냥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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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맞아, 맞아. 다 거기서 거기야.
그래, 똑같아.
지금 먹어도 맛있어.
그래, 똑같아, 똑같아.
나 그냥 호떡을 그냥 좋아해.
그래, 호떡이 그래 맛있고 맛없고 이게 뭐가 있어? 생각해봐.
맞아, 맞아.
설탕 다 때렸는데 안 맛있겠어?
<laughs>
줄이 왜 있는 거야 하면서 쓰고 있어.
그니까, 아니, 꽈배기 사는데 줄이 호떡도 줄 서야 돼? 그럼.
그러면은 고양이 이거 서 있어. 내가 저거 서 있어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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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뭔가 자극적이지 않아?
맞아, 맞아.
응.
와, 노을 너무 예쁘다. 그지?
그날에 너에게 노을 노래야.
갑자기? 아, 그래?
아, 그래? <laughs>
너무 예쁘다, 자기야.
너
고마워.
그 튀김 50년 김튀김 한번 먹어볼까? 누가 김튀김이야? <laughs> 저희 떡볶이 1인분이랑요.
하루 종일 먹기만 하고.
그게 몸이야.
이게 몸이야?
그럼
아니면 걸어가면서 먹을까? 그 있잖아. <laughs> 여기 삼계천, 아니 삼계천, <laughs> 삼계탕 생각하고 있었거든.
맛있겠다.
<laughs> 그치? 여기 한번 내려갔다 와볼래? 청계천? 예, 청계천. 자기 일로 와봐.
너무 뭐가 별거 없는데?
<laughs> 너무 너무 볼 게 없지. 내려갔다 칠까? 내려갔다 치자.
아니야, 내려가 보자.
아우, shut the fuck. 괜히 말했어. <laughs> 와, 연예인 같아. 한 번만 뒤돌아봐줘. 나 봐봐, 봐봐. 쓱 돌아봐봐. 동환아, 몰라.
하고 있어. 봐봐, 봐봐.
신기하지?
아, 아니?
신기하지?
뭐 어떻게 되는 건데? 다시 해봐. 못 봤어.
아니야, 늦었어, 늦었어.
아니, 한 거밖에 안 찍었잖아. <laughs> 좀 예쁘게 찍고 싶었는데. 아, 이것만 찍혔어. <laughs> 좋다.
뭐가?
그냥 자기랑 이렇게 걷는 거.
나도.
응. 아, 뽀뽀하고 싶다. 아, 뽀뽀하고 싶다. 해줘.
정말 불과 오늘 아침 12시까지만 해도 우리가 여기로 올 거라는 상상도 안 했었잖아.
맞아. 그래서 참 인연이라는 게 신기한 거야, 자기야.
갑자기 인연이 나온다고.
어.
인연이.
인연이? 우리가 여기 올 것도 몰랐는데 인연이라고 맺어질지 어떻게 알았겠어. 그치?
그치.
서로 연락도 아예 안 했었는데 이렇게 만나서 청계천을 걸으면서 데이트를 할 줄은 상상도 못했지.
그치. 그건 맞긴 해. 신기한 일이지.
엄청 신기하지.
맞아. 우리 가위바위보 진 사람 저기로 점프해서 저기로 건너게 할래?
어, 나쁘지 않다. 왜냐면 건널 만한 그거야. 어, 진심이야, 나도.
진심인데.
거기도 젖으면 뭐 너 차만 스미마생이지 뭐. <laughs> 다시 세차 다시 해야지.
알지. 그리고 너 혼자 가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어떻게 알아, 천둥오리인지?
천둥오리야.
어떻게 아냐고.
천둥오리 같이 생겼잖아.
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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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. 못 알아듣는데?
어.
자기 나 이렇게 있는 거, 이런 거 찍어줘. 뭔 말인지 알지?
진짜 빠지면 개웃기겠다.
나 진짜 빠질 것 같아, 근데. 잘 건너고 있어? 나를 잘 따라와.
오!
어, 야, 미끄럽다, 야, 여기. 여기 사와봐.
자, 가볼까요?
가볼까요?
소리 질러!
어디를요? 예!
아니, 안 갈래.
아.
너무 안 신나고요. 가자!
우리 오늘 저녁에 FaceTime 하면서 자자. 페이스톡.
그래봤자 어차피 얼굴도 안 보여주잖아.
보여주잖아. 내 이마 라인 보여주잖아.
이렇게 눈밖에 안 보여. 여기까지만.
<laughs> 아니, 근데 자기가 얼굴 다 보여줬는데 근데 목까지 다 보인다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마만 보여주기 시작한 건데.
그래?
어.
살짝 안 보여.
뭐가 안 보이지?
응.
아, 여기 걸어도 너무 예쁘겠다.
그래서 여기 드라이브 코스야.
아, 어머, 너무 좋다. 뭔가 이런 돌담길? 왜? 왜 그렇어?
그냥.
너무 좋은 것 같아. 이런 잔잔한 노래랑.
오른쪽 봐봐.
우와, 우와, 너무 예쁜데? 우와, 와. 자기야, 올라가 봐. 와, 예뻐랑. 아, 예뻐.
아, 그러게.
좋다. 여기 사진 한 장 찍어야겠다. 일로 와봐봐라.
눈물 난다. 아, 이거 봐봐.
눈물. 어, 눈물 흘렸어. 어떡해. 왜 울어. 남자는 눈물을 흘리지 않는다면서.
아.
야, 그렇게 하면 너 배꼽 다 보이는. <laughs> 진짜 잘 보여?
오, 야, 근데 진짜 잘 보인다.
진짜?
와, 남산이 그냥 그대로 보여.
나도 볼래.
어우, 추워.
와, 대박!
잘 보이지?
진짜 잘 보여. 자기야, 이거 자기 미래 아니야? 개껌껌해. <laughs> 와, 너무 예쁘다. 자기야, 저거 아이폰으로 찍어줘. 갤럭시로는 절대 안 나올 것 같아. <laughs> 나도 왜 찍는데? 우와, 춥다.
올라가서 우리 한방차나 먹어.
아, 나 한방차 안 먹어.
한약차 먹을까?
아니, 안 먹어.
볶음차 먹을까?
아, 안 먹어.
그래.
난 몸에 좋은 거 잘 안 좋아해. <laughs>
몸에 좋은 거 잘 안 좋아하는 건 어떻게 하는 거야?
여러분, 베지밀 B가 있는데 A도 있어.
난 A지.
<laughs> 진짜 신기해. B랑 A. 와우. 차에서 그러면 꽈배기랑 먹어야겠다.
맛있겠다.
나 이거 조금 걸었다고 배고파진 거 실화냐고.
추워서 그래.
그런가?
아, 당 차이야.
왜? 당 차이.
어.
당이 조금 들은 걸 날 줘.
비가 더 맛있는 것 같아.
한 입씩 노나 먹어보자.
아니야, 너 다 먹어.
아, 노나 먹어봐봐.
너나 먹어봐봐.
나 무슨 맛인지 둘 다
<laughs> 너나 먹어봐봐. 내 뼈 내볼게. 봐봐.
<laughs> 여보, 이거.
아, 뭐 못 갔어?
응.
한 입 먹어봐.
그러네. 색깔도 얘가 조금 묽어. 봐봐봐. 똑같네.
짜는 거였어?
응. 응, 이거 먼저 먹어봐. A 먼저 먹고 먹어야지 달달함을 느끼지.
에이.
<laughs> B. <laughs>
그거.
잠깐만. <laughs> 개맛있다. 이거 먹을래.
야, 씨, 비가 개맛있네 이거. 야, 저기 뚜껑.
응. B가 맛있습니다. B 사세요? 응, A는 <laughs> 그래서 A네.
에이! 에이 소리 나가지고 A 안 나오다 이게.
<laughs> 얘는 B 소리. B. 이 도넛이 그리 맛있다던 그 도넛인데요.
피초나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야, 미쳤다. 야, 식었는데 이 정도면은 와! 자기야, 이거 개맛있는데? 문 열어주신 거야?
응.
여자친구?
응.
차 문을 열어준 거라고?
응, 여자친구가 열어줬어, 남자를.
응? 왜 열어준 걸까? 왜 열어주는 거지?
sweet한 척 하려고.
그래? 근데 sweet하긴 하다. 문 열어주는 거.
나 열어준 적 있어.
자기 많이 열어줬지? 비 오는 날도 열어주고 처음에 나 데이트 할 때도 열어주고 한 3번 열어주고 안 열어준 것 같은데?
응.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
<laughs>
널 향해 열려있는데 마음이 더 중요한 거지.
오, 왜? <laughs> 죽을 때까지 나 열어줄 수 있으면 열어주고 열어주지 말라고. 왜냐면 하다가 변하는 것보다 애초에 안 해주는 게 난 더 좋아.
그래서 잘 안 하잖아.
응.
가끔 기분 좋을 때 하지, 나.
응.
보영처럼 기분파.
응. 근데 그래도 좋아. 고마워. <laughs> 우리 사람 구경 잘한다. <laughs> 재밌다 근데. <laughs> 그지?
응.
재밌네.
미어캣 같아.
<laughs> 우리?
응.
이십 맛있다고?
미쳤다. 이거 너무 맛있잖아. 와, 흑미 진짜 쩐다. 왜? 너무 맛있잖아.
너가 너 얼굴 봐야 돼. 다시 해봐.
어떻게 다시 해?
흑미 짱 맛있다 한 번만 다시 해봐.
흑미 짱 맛있다.
내가 찍어줄게. 자, 흑미 짱 맛있다 한번 해봐.
그렇게 하면 나 못해. 흑미 짱 맛있어. 흑미 짱 맛있어. <laughs> 꽈배기 맛이 없어?
나 맛있는데?
그래? 근데 왜 이렇게 반응이 없어?
주식 보니까 이제 밥맛이 확 떨어지네.
같이 보면 안 돼?
마이너스 13%인데?
한번 봐도 돼?
응.
뭐 갖고 있는지 볼게. 투자를 되게 아닌데?
안 했는데?
굉장히 여러 군데 했는데?
금액을 봐 근데.
아, 그치. 금액 말고 되게 다양한 곳에 하나에 몰빵 안 하고 여러 군데에 잘 넣었네.
아니야, 근데 금액을 보면 몰빵이야.
이거는 뭔데? 뭐 하는 회사야?
오피렌탈?
응.
유가.
유가가 뭐야?
기름유.
아, 유가.
응.
이건 앱이 무슨 앱이야?
또 써.
토스?
응.
아, 자기 토스로 해?
응.
보기가 되게 편하게 돼 있다.
응, 맞아.
나쁘지 않네, 그래도.
나쁘지 않다고?
어차피 냅두면 언젠간 오르게 돼 있어. 내 핸드폰 어딨지? 모르겠다. 와, 찹쌀 도넛도 맛있는데? 여긴 맛없는 게 뭐야? 맛없는 게 있으면 안 되지.
그치?
응.
망했겠지?
응. 와, 진짜 맛있다. 진짜로.
뭐 안 땡겨.
왜? 이게 안 땡겨? 진짜 한 입만 먹어보면 안 돼?
그래, 한 입만 줘봐. 그래. 한 입만 먹어볼게.
한 입 먹으면 땡길걸?
고양이 먹어.
맛이 없어?
아니, 응.
맛있지?
먹 맛있게 먹어.
응, 왜 안 먹어 근데?
안 땡겨.
응, 이거 먹어봐.
뭔데?
자기가 아까 먹고 싶다던 흑미도.
이거. 하...
왜 우울해졌어?
행복한데? 이보다 더 행복할 수 없어.
진짜? 나랑 헤어지기 싫어서?
응?
나랑 헤어지기 싫어서 우울해?
그럼.
운전 오래 해야 되니까.
아니지. 헤어질 생각이 우울한 거지.
진짜? <laughs> 여기 멈추는 게 너무 웃겨, 그지?
딱 어때? 우리 앞에 멈추지.
그니까.
우리 옆에서 하면 진짜 웃기겠다.
<laughs> 진짜 우리 옆에다 해. 와, 진짠데? 이 넓은 주차장에?
아니, 저기 옆에다 할 거야. 여기 내 옆은 아닐 거고. 자, 이제 멈추고 앞으로 갔다가.
<laughs>
뭐 왜 운전을 못 하시는 거야? 아니면 진짜 이렇게 대충 하시려고 하는 거야?
두 칸을 잡아먹으려고 하시는 건가? 아이, 설마.
이 뭐야?
아, 설마, 설마 아닐 거야. 의심하지 마, 자기야.
진짜 이렇게 넓고 넓은데 굳이 내 옆에다 주차를 한다고? 저기가 더 낫지 않아? <laughs> 뭐 이해는 못하겠지만 뭐 그들만의 세계가 있겠지 뭐.
<laughs> 맞아. 그럴 수 있지.
아, 우리 고향에 가면 안 된다.
가지 말까?
어?
가지 말까?
내일 가야지. 무슨 소리 하는 거야.
맞아. 진짜 가기 싫다.
그러니까 안 가면 좋겠다.
그치?
응.
다음 이 시간에.